<clears throat> 녹스 센서에 문제가 있다는 경고등이 떴기 때문에 일단 협력업체에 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유로6는 요소수에 좀 민감하기 때문에 저도 좀 대응을 빨리 해야 돼요. 괜히 잘못했다가는 운전을 하다가 출력 저하가 생기면 아주 난감하게 되죠. 고속도로에서 만약에 시속 20km로 속도 저하가 생기면 좀 잘못했다간 큰 사고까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좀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더 큰 돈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소수 필터는 아직 조금 더 탈 수 있는 키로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녹스 센서 좀 점검을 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지금 제가 한 36만 정도 탔는데 요맘때쯤 해서 나간다고는 해요. 30에서 40만 정도. 요때. 아, 차 많다. 하하, 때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언제. 근데 그냥 나갈 수는 없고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뭐 하루 일을 쉬더라도 익산으로 갈 걸 그랬나? 일단 한번 기다려보죠. 일단 접수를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ECU PC를 물려가지고 진단을 했고요. 녹스 센서만 교체하면 된다고 그럽니다. 센서 문제라고 하네요. 역시 교환을 할 때가 되면 자동으로 <laughs> 고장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품의 내구성 문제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상 굴러가면 뭐 고장 나는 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부품이라는 게 연한이. 그래서 지금 부품을 시켰고 교환을 하면 뭐 간단하게 수리는 끝날 것 같습니다. 어우, 시끄러.
뭐? 야? 어이구, 야옹도 올 줄 알아? 응? 냐옹. 날씨 따뜻하니까 좋지? 코에 또 뭘 그렇게 붙이고 다니냐. 아유. 일단 작업은 다 끝나고 나왔습니다. 원래는 요 전단 센서 교환을 하는데 약 40만원, 공임 포함해서 40만원 정도 교환 비용이 들어갑니다. 요 후단에도 또 하나 있다고 그래요. 근데 전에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이 안에 있는 요 ATS를 무상으로 교환을 했죠. 근데 이 ATS를 무상으로 교환을 한 다음에 저 녹스 센서가 고장이 나면 저거는 무상 처리가 된답니다. 같이. 그래서 저는 AS 처리를 마침 받았습니다. 그래서 40만원을 아낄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저 요 ATS 교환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녹스 센서가 나가면 저거는 무상 처리가 안 됩니다. 본인의 유상 처리를 받으셔야 돼요. 잘 안 빠져가지고 아까 산소로 풀어냈습니다. <laughs> 너무 쩔어가지고 잘 안 빠지더라고요. 대략 요 아래 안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복잡하죠? 지금 요 안쪽에 어디, 요쪽에 어디 달려 있습니다. 하여튼 결론은 요소수 관련해서 고장 코드 같은 것들이 뜨면 빠르게 사업장으로 들어가서 진단을 받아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나 유로6는 요소수 문제가 많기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을 하는데 지장이 좀 있으시긴 하겠지만 더 큰 비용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하루라도 빠르게 진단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일 잡으러 가봐야겠습니다. 이 녀석이랑 놀아줄 시간이 없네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